효심 깊은 호랑이. 옛날 깊은 숲속에 아주 효심 깊은 어린 호랑이가 살고 있었어요. 숲속 동물들은 모두 이 어린 호랑이의 효심을 칭찬했답니다.
어머니, 어떻게 하면 어머니의 병을 고칠 수 있을까요?
걱정하지 말거라. 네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난 행복하단다.
어린 호랑이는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. 어떻게든 어머니를 낫게 해드리고 싶었죠.
저 높은 산꼭대기에 어머니의 병을 낫게 할 신비한 약초가 있다고 들었어.
하지만 그 길은 너무나 위험하다고 하던데.
이 이야기를 들은 어린 호랑이는 곧바로 산꼭대기를 향해 험난한 여행을 떠났어요. 절벽을 오르고 폭풍우를 견디며 마침내 빛나는 약초를 찾아냈어요.
드디어 찾았다. 이 약초라면 어머니가 나으실 거야.
하지만 서둘러 내려오는 길에 어린 호랑이는 그만 다리를 다치고 말았어요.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어머니를 위해 집으로 돌아왔죠.
정말 고맙구나, 얘야. 네 덕분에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구나.
정말 훌륭한 효자, 호랑이야. 너의 효심은 우리 모두의 귀감이야.
그 후로 어린 호랑이와 어머니 호랑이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어린 호랑이의 효심은 숲속 모든 동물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어요. 여러분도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 아끼며 행복하게 지내세요.